국토교통부에서 제공된 최근 자료로 직거래가 아닌 중개거래된 아파트만 정리하였습니다. 의왕시 학의동 백운해링턴 플레이스 1단지입니다. 2019년 준공 958세대, 전용면적 84.9제곱입니다. 7년 전 가격 7억 6,500만 원에서 최고액 12억 원까지 상승 후 25년 8월 7억 6,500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36% 하락했지만 여전히 7년 전 대비 0% 오른 금액입니다. 의왕시 3동 의왕역 푸르지오 라포레입니다. 2019년 준공 1068세대, 전용면적 84.9제곱입니다. 7년 전 가격 3억 7,349만 원에서 최고액 10억 5천만 원까지 상승 후 25년 8월 7억 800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33% 하락했지만 여전히 7년 전 대비 89% 오른 금액입니다. 의왕시 왕곡동 솔거입니다. 1994년 준공 498세대, 전용면적 49.5제곱입니다. 7년 전 가격 1억 8,900만 원에서 최고액 4억 6,700만 원까지 상승 후 25년 8월 2억 9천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37% 하락했지만 여전히 7년 전 대비 53% 오른 금액입니다. 의왕시 오전동 대명구름채입니다. 2004년 준공 518세대, 전용면적 84.8제곱입니다. 7년 전 가격 3억 1,300만 원에서 최고액 7억 3천만 원까지 상승 후 25년 8월 4억 6,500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36% 하락했지만 여전히 7년 전 대비 48% 오른 금액입니다. 의왕시 왕곡동 포은입니다. 1994년 준공 342세대, 전용면적 84.9제곱입니다. 7년 전 가격 2억 8천만 원에서 최고액 6억 5천만 원까지 상승 후 25년 8월 4억 5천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31% 하락했지만 여전히 7년 전 대비 60% 오른 금액입니다. 의왕시 3동 3호 한아름 1차입니다. 1993년 준공 211세대, 전용면적 59.4제곱입니다. 7년 전 가격 1억 6,800만 원에서 최고액 4억 300만 원까지 상승 후 25년 8월 2억 7,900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31% 하락했지만 여전히 7년 전 대비 66% 오른 금액입니다. 의왕시 오전동 대명솔채입니다. 2009년 준공 445세대, 전용면적 84.6제곱입니다. 7년 전 가격 3억 4,500만 원에서 최고액 7억 5천만 원까지 상승 후 25년 8월 5억 2,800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30% 하락했지만 여전히 7년 전 대비 53% 오른 금액입니다. 의왕시 오전동 진달래 LG입니다. 1998년 준공 566세대, 전용면적 59.9제곱입니다. 7년 전 가격 2억 3천만 원에서 최고액 4억 6,600만 원까지 상승 후 25년 8월 3억 3,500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28% 하락했지만 여전히 7년 전 대비 45% 오른 금액입니다.
의왕시 오전동 모락산현대입니다. 2002년 준공 1614세대, 전용면적 79제곱입니다. 7년 전 가격 3억 2천만 원에서 최고액 7억 5천만 원까지 상승 후 25년 8월 5억 4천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28% 하락했지만 여전히 7년 전 대비 68% 오른 금액입니다. 의왕시 오전동 한진해모로입니다. 2004년 준공 998세대, 전용면적 59.8제곱입니다. 7년 전 가격 2억 7천만 원에서 최고액 6억 3천만 원까지 상승 후 25년 8월 4억 6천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27% 하락했지만 여전히 7년 전 대비 70% 오른 금액입니다. 의왕시 내손동 의왕내손이 편한 세상입니다. 2012년 준공 279세대, 전용면적 127.9제곱입니다. 7년 전 가격 6억 3,997만 원에서 최고액 15억 원까지 상승 후 25년 8월 11억 1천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26% 하락했지만 여전히 7년 전 대비 73% 오른 금액입니다. 의왕시 포일동 위부호수마을 1단지입니다. 2009년 준공 450세대, 전용면적 84.9제곱입니다. 7년 전 가격 4억 3,300만 원에서 최고액 10억 5천만 원까지 상승 후 25년 8월 7억 7,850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25% 하락했지만 여전히 7년 전 대비 79% 오른 금액입니다. 의왕시 포일동 인덕원 숲속마을 3단지입니다. 2011년 준공 366세대, 전용면적 84.9제곱입니다. 7년 전 가격 4억 9천만 원에서 최고액 13억 원까지 상승 후 25년 8월 9억 7,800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24% 하락했지만 여전히 7년 전 대비 99% 오른 금액입니다. 의왕시 포일동 인덕원 동아의 고빌입니다. 2001년 준공 541세대, 전용면적 84.9제곱입니다. 7년 전 가격 3억 6천만 원에서 최고액 9억 원까지 상승 후 25년 8월 7억 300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21% 하락했지만 여전히 7년 전 대비 95% 오른 금액입니다. 의왕시 포일동 인덕원 3호입니다. 1991년 준공 684세대, 전용면적 84.9제곱입니다. 7년 전 가격 3억 9,400만 원에서 최고액 12억 원까지 상승 후 25년 8월 9억 4,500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21% 하락했지만 여전히 7년 전 대비 139% 오른 금액입니다. 의왕시 오전동 의왕서해 그랑블입니다. 2018년 준공 536세대, 전용면적 84.3제곱입니다. 7년 전 가격 4억 3천만 원에서 최고액 8억 원까지 상승 후 25년 8월 6억 3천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21% 하락했지만 여전히 7년 전 대비 46% 오른 금액입니다. 의왕시 오전동 무궁화 선경입니다. 1995년 준공 370세대, 전용면적 49.8제곱입니다. 7년 전 가격 2억 500만 원에서 최고액 3억 7천만 원까지 상승 후 25년 8월 2억 9,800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19% 하락했지만 여전히 7년 전 대비 45% 오른 금액입니다.
의왕시 포일동 인덕원 푸르지오 엘센트로입니다. 2019년 준공 1774세대, 전용면적 84.9제곱입니다. 7년 전 가격 8억 4천만 원에서 최고액 16억 3천만 원까지 상승 후 25년 8월 13억 1,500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19% 하락했지만 여전히 7년 전 대비 56% 오른 금액입니다. 의왕시 내손동 세양청마루입니다. 2005년 준공 105세대, 전용면적 81.3제곱입니다. 7년 전 가격 3억 2,500만 원에서 최고액 5억 6천만 원까지 상승 후 25년 8월 4억 5,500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18% 하락했지만 여전히 7년 전 대비 40% 오른 금액입니다. 의왕시 청계동 휴먼시아 청계마을 1단지입니다. 2009년 준공 266세대, 전용면적 101.5제곱입니다. 7년 전 가격 5억 7천만 원에서 최고액 13억 원까지 상승 후 25년 8월 10억 5,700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18% 하락했지만 여전히 7년 전 대비 85% 오른 금액입니다. 의왕시 내손동 반도보라빌리지 1입니다. 2002년 준공 560세대, 전용면적 84.8제곱입니다. 7년 전 가격 3억 원에서 최고액 7억 9천만 원까지 상승 후 25년 8월 6억 5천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17% 하락했지만 여전히 7년 전 대비 116% 오른 금액입니다. 의왕시 포일동 두산위브호수마을 2단지입니다. 2009년 준공 447세대, 전용면적 59.9제곱입니다. 7년 전 가격 3억 9,500만 원에서 최고액 8억 4천만 원까지 상승 후 25년 8월 7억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16% 하락했지만 여전히 7년 전 대비 77% 오른 금액입니다. 의왕시 왕곡동 충무입니다. 1994년 준공 332세대, 전용면적 101.8제곱입니다. 7년 전 가격 3억 4천만 원에서 최고액 6억 8천만 원까지 상승 후 25년 8월 5억 7,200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15% 하락했지만 여전히 7년 전 대비 68% 오른 금액입니다.